자, 백렙 환술사! 우와! 오, 아닌 것 같아! 어, 잠깐만, 이거 아닌 것 같아. 어, 타임! 이거 랭커 변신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잘 보이시나? 잘 안 보이시나? 랭커 변신이 조금 바뀌었어. 이번에 군주 리부트로 인해서 엔씨가 조금 손을 좀 댔어. 어, 왕자는 제가 다음 주에 보여줄게요. 자, 이거는 공주입니다. 엔씨가 조금 손을 댔어. 공주 캐릭을 조금, 왕자도 좀 달라졌고 공주도 달라졌고 조금 달라졌지요. 단검 칼질이 궁금하다. 단검 칼질. 어허이. 어때요? 마음에 드시나? 랭커가 조금 바뀌었잖아. 조금 커졌어. 기존보다 조금 커졌다. 딴 데가 커져야 되는데, 음, 키가 커졌네. <laughs> 어. 자, 군주 캐릭 복귀했습니다. 어, 복귀를 했는데 아직 저도 적응이 잘 안 돼요. 이제 군주로 놀아야 되는데 저도 환수를 워낙 재밌게 했어가지고 자꾸 환수 생각이 나긴 하지만, 음, 이제 백렙까지는 군주로 할까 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리부트로 좋아진 거는 여기 프라임 보이시죠? 프라임의 색깔이 들어갔죠. 이게 공성장에서만 색깔이 들어갔는데 이제 공성장에 있는 그 프라임 효과가 일반 지역에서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추타랑 그 스턴 적중 피 오백 그게 늘어난 거지. 그 다음에 뭐가 좋아졌지? 요거 샤이닝 아머. 어, 여기서 dodge가 좀 좋아지고, 그리고는 똑같아. 예, 신규 스킬 이거 배워야 뭔가 캐릭터가 떡상도 하고, 어, 좋아질 것 같아요. 이거 군주 카베. 그래서 이거 프라임이 좋아지긴 했는데 뭐, 뭐 그렇게 막 확 좋아진 느낌은 없어. 그냥 아, 좋아졌겠지 그런 기분입니다. 확실한 건 저 신규 스킬들을 배워야. 어. 아, 그리고 스턴 적중 확률이, 예, 조금 좋아졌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자꾸 저도 환술사 가고 싶은 마음이 자꾸 생기는데 환술사 안 가게 세기를 박아버립시다. 이 아우라키아가 어, 환술사 인형인데 이거를 할파스로 바꿔버려야 되겠어. 어, 그래야 나도 이제 환술사 마음을 접지. 자꾸 이거 보니까 일주일만 하고 다시 갈까 이런 느낌이 조금씩 들긴 하는데 <laughs> 어, 아예 환술사 마음을 접어야 돼. 인형이 문제야. 돌려버립시다. 이거를 할파스 인형으로 한 번 돌리는데 일억 들어갑니다. 오 대 오 확률이야. 한 방에 할파스 나오겠죠? 자, 할파스 나올 확률 오십 퍼센트, 베이모스 나올 확률 사십구 점 구 퍼센트. 한 방에 할파스 인형 나와서 이제, 어, 군주로 확실히 복귀하고 적응을 좀 하도록 합시다. 한 방에 나와야 되는데? <laughs> 야, 이거 한 방에 나와야 되는데 여러분들 한 방에 나오겠죠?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한 방에 갑시다. 어허. 자, 갑니다. 한 방에 일억씩 할파스가 나와야 된다. 어허. 갑시다. 한 방에. 어허. 오, 나왔어. <laughs> 봐봐, 한 방에 나온다 그랬잖아. 오 대 오 확률인데 아이 양반들아, 내가 그렇게 똥손 아니라니까? 음, 아, 다행이다. <laughs> 어, 어이, 다행이다. 어, 다행히도 한 방에 나왔네, 할파스가. 자, 이제, 이제 인형 돌려가지고, 어, 이제 되돌릴 수 없습니다. 이제 군주 해야 돼. 여러분들 아쉬워도 이제 환술사 이제 가자 그러면 안 된다. 어, 할파스 바꿨다. 이제 군주 해야 됩니다. 어허이, 시원섭섭하네. 음, 시원섭섭하네. 할파스 인형 오랜만이네. 잠깐만, 이거 군주 캐릭이 얼마나 세졌는지 이거 실험을 좀 할 수 있나? 군주가 얼마나 괜찮아졌는지 저도 오랜만에 해서 잘 모르겠네. 아, 그래도 지금 스턴 적중이 좀 높아지고 프라임이 좋아졌으니까 다들 이제 환술사 전투에, 어, 적응되어 계실 건데 이제 군주에 다들 적응하셔야 됩니다. 아, 환술하다가 이거 하니까 콜라 먹다가 생수 먹는 느낌인데, 아, 내가 죽겠네. <laughs> 어, 콜라 먹다가 생수 먹는 느낌 아십니까? 어, 휴가 갔다가 복귀한 느낌? 아, 느낌이 완전 그런데. 아, 완전 밋밋해 죽겠네. 뭔가 컨트롤하는 맛도 없고 좋아진 게 문제가 아니고 환술이 너무 재미가 있어가지고 나도 밋밋하네. 아, 짜릿함이 일도 안 느껴진다고? <laughs> 그러니까 아, 아, 나 참 섭섭하다 진짜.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일단 해야죠. 백렙군주. 어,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 지배탑이나 놀러 가시죠. 어쩔 수 없다. 누구 올 것 같은데? 누군가 올 것 같다. 누가 올라나? 내 생각에 이 실로테라 가지고 아무도 안 온 것 같은데? 어, 이 실로테가 거의 저기 버블급 돼 보이는데? 백렙 환술? 어, 백렙 환술 한번 맞아보고 싶다? 백렙 환술사 좀 맞아보고 싶은데. 놀러오는 사람들이 왜 아무도 없지? 오, 근데 백렙 환술 대박이던데? 아, 이거 일 대일을 좀 해봐야 되는데? 영 컨트롤이 발인데. 아니야, 나는 삼백 명만 넘어가도 부담돼. 오! 백렙 환술사! 오! 어, 백렙 환술 축하합니다! 저분이 백렙 환술입니다. 저번에 정상의 그분인가? 나랑 한판 했던? 어. 아, 그럼 안 해봐도 아픈 거 알겠는데? 죽으러 가는 기분인데? 나보고 한판 하자고 하는데? <laughs> 아니, 구십구 렙 때도 내가 옆에도 못 가고 죽었는데 저분 구십구 렙 때 나랑 일 대일 했는데 내가 옆에도 못 가고 죽었어. 자, 고고! 저 백렙 환술사. 와, 잠깐만, 할 수 있는 거 다 해야 되겠다. 한 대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 그래도 최선은 다해야죠. 자, 백렙 환술사! 우와! 오, 아닌 것 같아! 어, 잠깐만, 이거 아닌 것 같아. 어, 타임! 어, 벽타기, 벽타기! 어허! 우와! 야! 어, 잠깐만, 아닌 것 같아. <laughs> 오, 아파라! 오, 아파라! 와, 백렙 환술 사람 아닌데? 백렙 환술 완전 사람 아닌 것 같은데? 우와. 어, 다시! 우와! 어, 옆에도 못 가는데? <laughs> 잠깐만. 어, 타임! 타임! 타임, 타임! 와, 타임! <laughs> 잠깐만, 옆에도 못 가는데? 와, 옆에도 못 가는 거 봤어요? 와, 가자! 우와! 아닌데? <laughs> 잠깐만요. 어, 미안! <laughs> 어, 미안, 미안. <laughs> 와, 야, 와, 대박.
투망 입고 옆에 가서 때려야 되겠다. 아니다. 아닌데? 아닌데? <laughs> 도저히, 도저히. 야, 너무 넘사벽인데? 옆에 가지도 못하는데? 몇 이패인가? 갑자기 궁금한데? 우리 백렙 환술사 최초로 만들었어. 몇 짜리 비밀이라고. 아, 비밀이라고. 와, 대박. 수고했습니다, 이자성님. 저분이 저번에 정상에서 저랑 일 대일을 했는데 그때가 구십구 렙이었어. 그때도 옆에도 못 갔거든. 옆에도 못 가고 죽었어. 그래서 오늘 백 렙 찍었다고 최초로 오늘 찍었답니다. 그래가지고 안 되는 거 알고 해봤는데 와, 이번엔 더 아픈데? <laughs> 와, 아, 저 정도 데미지면 도록 몰라도 갖고 놀겠는데? 와, 대박. 자, 전 서버 최초 백 렙 환술사 이실로테, 어, 이자성님 축하드립니다. 내가 백 렙 찍어도 안 될 것 같은데? 어, 백 렙 찍어도 같이 백 렙 때도 옆에도 못 갈 것 같은데? 와, 대박이다. 아마 신화키잉크는 저분이 먼저 만들지 않을까요? 아마 히페가 아무리 못해도 칠 이페 이상은 되겠죠? 어우, 대박이네. 오늘 이제 첫 군주 와가지고, 아, 이제 군주 적응 좀 해볼까 이래가지고 왔는데 첫 판부터 백렙 환술한테 참교육 당해가지고 정신이 없네요. <laughs> 아, 이제 군주 적응 좀 해볼까 이러고 왔다가 백렙 환술한테 응 들어가 요 그런 거 당한 것 같다. 어, 참교육 감사합니다. 어허. 군주 카베 배워도 카베는 환술한테 무용지물이죠. 마법에는 안 통하지? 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